간대요. 그게 다음 조건에 만족한대요. 그럼 이거 한번 그리고 가면은 이렇게 생겨서 얘 미분 안 해도 바로 구할 수 있죠. 마이너스 1 넣으면 0이고 3 넣으면 0인데 최고차항계수 음수고 접하는 거니까 이렇게 생겨나잖아요. 맞아, 여기서는 이제 접하고 x축이랑 여기서 통과하는데 감소하도록 이렇게 맞죠? 그래서 위에 있는 3차 함수를 그리면 대략 뭐 이렇게 생겼을 거예요. 자, 그리고 0이래요. A를 기점으로. 그래서 뭐라 그랬죠? 실수 전체 집합에서 0이니까 아, 이 갈라지는 점은 요 x축 위의 점이어야 되는 거고, 경우는 두 가지죠. 첫 번째 어떻게? A가 0일 때 A보다 작으면 0이고 A보다 크면 0 이렇게 가져오거나, 맞춰서 1번 경우 이렇게 된 게 fx 그래프거나, 혹은 2번 어떻게? 그쵸, 요거 이제 그대로 요만큼 다 따라오고 여기서 이렇게 가는 게 이제 2번 경우. 이렇게 헷갈리니까 좀 이렇게 띄어서 할게요. 이렇게 이 두 개 중에 하나일 거예요. 자, 그런데 기울기가 양수인 직선 중에서 얘랑 만나는 점의 개수가 두 개 이상씩 존재해요. 만약에 파란색이면 기울기가 양수인 거랑 얘랑은 전부 한 개에서 만나죠. 기울기를 양수로 어떻게 만들어도 파란색이랑은. 그럼 두 개 이상 만나려면 그쵸, 빨간색이 되잖아요. 기울기 양수일 때 얘랑 두 개 이상 만나게 되려면. 아, 그래서 이 빨간색 함수가 얘라는 걸 알 수가 있겠네요, 지금. 이해되죠? 그럼 여기에서 gx라는 게 있는데 얘는 기울기 마이너스 3이고 모든 실수에 대해서 fx가 더 같거나 크다. 그러니까 얘가 더 항상 위에 있어야 된단 말이잖아요. 그러면은 이 그래프는 어떻게? 그쵸, 얘는 기울기 마이너스 3이면서 감소하는 지금 이러한 형태가 되는 거죠. 그래 모든 x값에 대해서 얘가 더 같거나 크게 있는 거잖아요. 됐죠? 이렇게 생겼는데 이 중에서 k의 최대, 그럼 절편의 최대란 말은 이게 올라갈 수 있는 최대치를 구하란 말이고, 그럼 언제겠어요? 아, 이게 올라서 여기 뭐 할 때? 접할 때. 이 접선을 구해서 이제 요 그거에 대한 y 절편을 구하라 이 말이겠죠. 됐나요? 그러면 접선을 벌써 몇 번째 유형? 두 번째 유형이죠. 여기 기울기가 주었잖아요. 빼기 3. 그럼 이 좌표를 임의의 좌표 t라 그러면 아, 접선의 기울기가 빼기 3이 되는 요점의 좌표를 찾아야 되고, 그래서 얘를 미분하는 거죠. 맞나요? 그래서 저기 f'x 도함수를 이제 구하면 곱의 미분법.
앞에 거 미분하면 빼기 2 x 더하기 1 x 마이너스 3, 그다음 빼기 앞에 거 그대로 뒤에 거 미분하면 1이 되는 거고, 거기에 우리가 찾는 접점에 t를 넣으면 빼기 2 그러면 t제곱 마이너스 2t 마이너스 3 빼기 t 플러스 1 제곱한 게 마이너스 3이 되는 t를 구하는 거죠. 기울기가 빼기 3이 되는 t 접점의 좌표. 그럼 얘는 마이너스 3t제곱, 그럼 요거 하면 4 빼기 2니까 더하기 2t, 그 다음에 6 빼기가 플러스 5는 마이너스 3이 되는 거고, 그럼 3t제곱 마이너스 2t 빼기 8은 0, 그럼 3t t 지금 이렇게 나오게 되는 거고, 그럼 빼기 플러스 4는 0, 그럼 t가 될 수 있는 게 마이너스 3분의 4 또는 2인데 우리가 찾는 거는 그 여기는 빼기 1보다 작은 걸 찾는 거잖아요. 맞죠? 그래서 얘가 되는 거죠. 왜냐하면 t는 빼기 1보다 작아야 되기 때문에. 됐죠? 그럼 이제 접선의 방정식 구하려면 여기 좌표를 계산을 주겠죠. 빼기 3분의 4, 마이너스 3분의 4를 여기 넣으면 y 좌표로 나오잖아요. 그럼 빼기 3분의 4를 놓고 제곱하면 9분의 1. 그 다음 요거는 빼기 3분의 13. 그럼 계산하면 얼마? 27분의 13이네요. 그래서 27분의 13이 되는 거고, 그러면 이제 그 직선은 y는 기울기는 빼기 3에 지나는 점은 마이너스 3분의 4, 27분의 13. Y는 빼기 3x 빼기 4 더하기 27분의 13 지금 이렇게 나오게 되는 거고, 마이너스 3x 그 다음에 마이너스 27분의 요거 하면 108이죠. 빼기 108 13 하면은 95 이렇게 나오게 되겠네요. 이해되죠? 자, 이제 구하고자 하는 게 k의 최대값, k의 최대값은 얘죠. 얘 마이너스 27분의 95. 그래서 마이너스 27분의 95고, 그리고 그때 a는 여기 갈라지는 점의 좌표 여기잖아요. 요거 3이죠. 3. 그럼 3. 그러면 3 빼기 27분의 95를 구하란 말이고, 그러면 27분의 81 빼기 95. 정답은 27분의 빼기 14. 그래서 몇 번? 5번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.